그 40억은 제가 1,000억 넘게 벌어들이기 위한 수수료 정도로 애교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40억 정도는 애교로 봐달라는 밉상 김태우 후보. 무개념의 끝은 어딥니까?
여러분, 지금 이 보궐선거 하게 된 것을 가지고 민주당 쪽에서 많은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저로 인한 재판 때문에 다시 보궐선거를 하게 된 점에 대해서는 제가 그동안 무수하게 사과를 해왔습니다. 자, 하지만 저는 그 40억은 제가 1,000억 넘게 1년에 1,000억, 4년 동안 4천억 넘습니다. 벌어들이기 위한 수수료 정도로 애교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내용과 절차 면에서 좀 온당치 못한 판례였기 때문에 그런 여론이 비등했습니다. 그래서 그 여론을 받들어서 대통령께서 사면 결단을 내리신 것으로 저는
강서 국민들께서 민주당과 또 법원에 편향된 판결에 그 책임이 있기 때문에 아마 김태우 후보를 국민의힘의 후보로.
국민의힘은 김태우 공천을 통해 공당으로서의 역할을 포기하고 대통령의 꼭두각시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.
윤석열 대통령이 오죽 신임을 했으면 특별 사면 복권 싹 김태우가 되면 대통령도 밀어주고 서울시장도 밀어줄 것 같은데.
그 40억은 제가 1,000억 넘게 벌어들이기 위한 수수료 정도로 애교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